지난 유월 일 권영진 대구시장은 침체에 빠진 대구 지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 홍의락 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에게 대구시의 경제부시장직을 제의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대구의 경제를 살리는데 도움이 된다면 정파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확고한 신념을 바탕으로 실물 경제에 능한 홍 전 의원에게 경제부시장직을 제의했던 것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권영진 대구광역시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민주당의 홍의락 전 국회의원이 대구시의 경제부시장 자리를 끝에 수락해 주어 감사하다며 다음과 같이 자신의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홍의락 전 의원과 제가 손을 맞잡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기를 극복하고 대구의 새로운 변화와 희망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며 대구 시민들께 응원을 부탁했습니다. 한편 이러한 협치 모델의 첫 단추로서 권영진 시장은 칠월 십일자로 국장과 과장급 간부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민선 칠 기의 반환점을 든 대구시는 이달 일일 홍의락 경제부시장을 영입하면서 파격 인사에 신호탄을 쏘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지역 경제 위기를 하루빨리 기회로 전환시켜야 한다는 절박감이 과거 전례를 찾아보기 힘들었던 새로운 대구형 협치시대에 닻을 올리게 했습니다. 이번 간부 인사는 실국장급 열네 명과 과장급 쉰한 명 등 총 예순다섯 명이 포함됐습니다. 뉴스 일일사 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